무려 30년 전에 설계비와 30년 후 2023년의 설계 대가가 비슷하다. 정말 놀라운 뉴스가 아닐 수 없습니다. 정말 놀라운 뉴스다. 자, 많은 분들이 2024년 경기가 2023년도보다 더 안 좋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2024년도 건축사 사무소의 생존 전략은 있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했는데요. 이 질문은 609명이 투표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충격적인 답변이 있는데요. 건축 외에 다른 일을 알아보고 있다. 다른 일을 알아보고 있는 부분이 23%입니다. 23%. 꼬마빌딩 신축에 계획 있는 분은 꼬마빌딩 디자인 클래스 공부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이 강의의 힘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관용 건축사입니다. 2023년도 이제 12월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2023년도는 상당히 안 좋은 뉴스만 여러분에게 전달한 것 같습니다. 2022년 하반기부터 건축 경기가 좀 어려워지면서 2023년 내내 상당히 안 좋은 뉴스들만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도 부동산 업계가 상당히 좀 어려운 국면에 있는데요. 올해 마무리를 어떻게 해야 될지, 그리고 또 2024년도를 어떻게 계획해야 될지 상당히 좀 고민이 큰 것 같습니다. 이관용 건축학교 채널을 구독하시는 건축사분들에게 설문조사를 했는데요. 2023년도를 어떻게 보내는지, 그리고 2024년도를 어떻게 계획하고 있는지 건축사분들에게 설문조사를 했는데요. 오늘 이 설문조사를 여러분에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건축사 업계에서 상당히 좀 핫 이슈로 떠오르고 있는 부분이 바로 민간 설계비에 관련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2024년도에 민간 설계비가 오르지 않나, 아니면 2025년도에 민간 설계비가 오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영상에서 여러분과 같이 공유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2023년도를 마무리하고 2024년도 건축 경기 전망에 대해서 건축사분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023년도 건축 설계 경기를 좀 물어봤는데요. 건축사 사무소 운영하는 건축사님들에게 2023년도 건축 설계 경기는 어떻습니까? 라고 좀 질문했습니다. 564명이 투표를 했고요. 상당히 좀 많은 건축사분들이 투표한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답변을 보시면요. 내 인생 건축사 경험 중에 최악이다. 상당히 안 좋은 그러한 내용으로 2023년도가 가지 않았나, 이렇게 답변하신 분이 무려 60%에 육박을 합니다. 59%의 건축사님들이 투표를 했는데요. 내 인생 건축사 경험 중, 그러니까 그동안 건축사 업무를 하면서 최악의 그런 건축 설계 경기를 보내고 있다. 이 부분이 무려 60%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올해 내내 여러 가지 지표를 여러분에게 좀 보여드렸는데요. 대략 보시면 이 60%가요. 착공의 통계가 이만큼 줄었다, 전반적으로 건축 경기라든가 인허가 경기라든가 대략 한 작년에 비해서 60% 정도가 감소한 것 같습니다. 감소보다도 상당히 좀 폭락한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여기서도 보시면은 건축사분들 중에 최악으로 경험하고 있는 분이 무려 60%에 육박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2022년도보다 조금 어려운 것 같다. 2022년도는 상반기와 하반기를 나눠서 볼 수 있는데 상반기는 그래도 괜찮았죠. 2022년도 하반기부터 좀 경기가 안 좋아졌는데요. 2022년도보다 조금 어려운 것 같다. 이 부분이 17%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려운 것 같은데 우리 사무소는 버틸 만하다. 이 부분이 12%인데요. 답변하신 분들 중 보면은 1인 사무소를 운영하시는 건축사분들이 계십니다. 아무래도 직원이 없기 때문에 어려운 것 같지만 사무소는 버틸 수 있는 그런 여력이 된다. 이렇게 답변하신 분도 계시는데요. 어려운 것 같은데 그래도 버틸 만하다. 12%의 건축사 사무소가 버틸 만하다. 이런 답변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공공 프로젝트를 진행하다 보니까 민간 경기는 잘 모르겠다. 이렇게 답변하신 분이 4%인데요. 사실 이 건축사 업무가 공공현상이라든가 공공발주 업무를 하는 분도 계시고 순수하게 민간 프로젝트를 하는 분이 계십니다. 이러다 보니까 사실 경기를 체감하는 부분이 상당히 다르게 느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민간 프로젝트를 주로 하는 건축사 사무소는 상당히 어렵게 느끼는 부분이고, 또 공공 프로젝트를 진행하신 분들은 민간 경기를 잘 모르기 때문에 또 바쁘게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현장에서 실제로 일하고 있는 건축사분들은 이 경기에 대해서 정말 피부적으로 실감하고 있는데, 공무원분들이나 또 학교에서 일하는 건축 교수님들, 그리고 또 준공기업에서 일하는 이런 건축직 분들은 이 민간 경기에 대해서 그렇게 피부적으로 덜 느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실제로 내가 경험하고 있는 부분이 어디 있느냐 따라서 이 체감이 달라지는데요. 여기서 보시면 민간 설계를 하시는 분들은 최악이다 이렇게 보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2022년도보다 더 바쁘고 일은 꾸준하게 하고 있다 이렇게 답변하신 분이 7%가 되겠습니다. 7%. 그러니까 공공 프로젝트라든가 작년보다 더 바쁘고 꾸준하다 이렇게 말하는 분이 대략 11%라고 보는데요. 이 부분들은 좀 바쁘게 움직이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대략 건축사 사무소에서 10%의 사무소는 경기 흐름에 없이 상당히 좀 바쁘고 또 여러 가지 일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악이다, 또 어려운 것 같다 이렇게 답변하신 분이 76%에 육박하기 때문에 상당히 어려운 2023년도를 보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2024년도 전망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려운 2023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건축사 사무소 운영 중인 건축사님들에게 2024년은 어떻게 될지 의견을 꼭 투표해달라 이렇게 제가 요청을 했는데요. 여기도 510명이 투표를 했습니다. 상당히 많은 사람이 투표를 했는데요. 여기서도 보시면은 2023년도 최악이었는데 2024년은 더 안 좋아질 것 같다 이렇게 답변하신 분이 무려 62%입니다. 62%.
올해보다 내년이 더 안 좋아질 것 같다. 상당히 좀 암울하게 보고 있는 이런 전망인 것 같습니다. 이게 상당히 좀 심각한 것 같아요. 올해도 근근히 잘 버텼는데 2024년이 더 안 좋아질 것 같다. 이런 내용이 나오기 때문에 정말 상당히 조금 암울한 그런 전망이 나온 것 같습니다. 자, 2023년도 경기 상황과 거의 비슷하게 흘러갈 것 같다. 올해도 상당히 안 좋았거든요. 인허가 실적이라든가 착공 실적 보면은 거의 40%, 60%, 2022년도에 비해서 반토막 이상으로 안 좋았는데요. 여기서도 2023년도와 같이 비슷하게 흘러갈 것 같다. 이게 15%입니다. 그래서 올해도 안 좋았고 내년도 안 좋다. 이 부분이 무려 77%입니다. 77%. 건축사분들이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24년도가 정말 어려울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2024년 상반기부터는 좀 풀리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는 부분이 6%고요. 2024년 하반기부터 좀 풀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분이 8%입니다. 8%. 그러니까 14% 정도 부분이 2024년도에 조금 풀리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요. 일반적으로 2024년도에 금리가 좀 동결이 되면서 좀 하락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하락하는 시점부터 좀 부동산 경기가 풀리지 않을까 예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요. 건축사 사무소는 항상 어려웠다. 건축 경기 기대 자체를 포기했다. 이렇게 답변하신 분이 10%입니다. 10%. 그렇기 때문에 14%를 제외한 무려 87% 정도가 2024년도 경기를 상당히 좀 부정적으로 보고 있는 부분이 되겠고요. 이 부분에 있어서 2024년도 대비를 어떻게 될지 상당히 조금 난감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올해도 안 좋았는데 2024년도는 더 안 좋아질 것 같다. 여러 경기 전망 지표를 보면은요, 상당히 좀 안 좋은 지표로 나오고 있는데 2024년도 전망이 이렇게 안 좋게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2023년도 지표와 2024년도 성장률이 어느 정도 예상되는지 구체적인 자료를 가지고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3년 10월에 한국은행에서 2023년도 경제 성장률을 전망치를 바꿨는데요. 여기서 보시면은 1.4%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더 낮게 경제 성장률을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2023년도 시작할 때는 대략 한 2.2% 그 정도로 예상을 했는데요. 이 경제가 워낙 안 좋다 보니까 1.4%까지 떨어졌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2021년 11월에는 2.5%까지 예측을 했는데요. 여기서 보시면은 쭉 내려와서 1.4%까지 내려왔습니다. 상당히 안 좋게 전망을 하고 있는데요. 2023년도 전쟁의 변수가 또 있었기 때문에 1.4%로 전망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상당히 어렵고요. IMF 이후로 이 경제 성장률이 최악으로 떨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으니까 어떤 분들은 IMF보다 더 안 좋은 경기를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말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만큼 2023년도가 안 좋은 상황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2024년도 한국 경제 성장률을 보시면요. 2.1%에서 2.4%까지 다양하게 전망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각 기관별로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보니까요. 기획재정부는 2.4%, 한국은행은 2.2%로 전망을 했습니다. 그리고 KDI, 국회예산정책처에서는 2.0%로 전망을 했기 때문에 최하로 전망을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IMF는 2.2%. 그래서 2.0%에서 2.4%로 전망을 하고 있는데요. 이 내용은 2023년도가 워낙 안 좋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2024년도는 조금 더 나아지지 않을까, 이런 전망으로 2%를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2024년도도 그렇게 썩 좋지 않은 그런 전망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IMF라든가 산업연구원 2.0%, 2.2% 이 정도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요. 아무래도 저성장과 인플레이션을 결합한 스태그플레이션이 2024년도를 지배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저성장의 침체 늪으로 들어가고 있다, 이렇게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2023년도와 2024년도의 경제 성장률을 보여드렸는데요. 자, 그러면은 2024년도 건축사분들은 어떠한 생존 전략을 가지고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설문조사를 좀 해봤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2024년 경기가 2023년도보다 더 안 좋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2024년도 건축사 사무소의 생존 전략은 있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했는데요. 이 질문은 609명이 투표를 했습니다. 더 많은 건축사분들이 투표한 것으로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기서 보시면은 제일 많이 나와 있는 답변이 리모델링이라든가 용도 변경이라든가 신축이라든가 대수선이라든가 이런 업무의 성격을 가리지 않고 무조건, 무조건 수주해야 된다. 이 부분이 41%입니다. 41%. 그러니까 지금 찬밥 더운밥 가릴 처지가 아니다. 리모델링이나 용도 변경이나 대수선 모든 업무를 무조건 수주를 해서 서바이벌 해야 된다. 이 부분이 생존 전략으로 제일 많이 나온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충격적인 답변이 있는데요. 건축 외에 다른 일을 알아보고 있다. 다른 일을 알아보고 있는 부분이 23%입니다. 23%. 그러니까 4명 중 1명은 건축 외에 다른 일을 알아보고 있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2024년도 상당히 좀 어려운 그런 국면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대책이 없다. 경기가 풀리기를 기다릴 뿐이다.
사실 우리 건축사분들이 어떠한 대책이 있겠습니까? 경기가 풀리기를 기다릴 뿐이다. 그래서 대책이 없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은 이제 대한건축사협회에서 추진하고 있는 여러 가지 법 제도 개선이라든가 업무 개선이라든가 이 부분이 어느 정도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만 어쨌든 경기가 풀리기를 기다릴 뿐이다. 25%의 건축사분이 답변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민간 시장은 죽었고 현상 설계를 참여해야겠다. 2023년도도 현상 설계를 많이 참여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민간 시장은 죽었기 때문에 현상 설계를 참여하겠다. 7%의 건축사분들이 답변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대출을 받아서 버텨야 된다. 자금적으로 상당히 어려운 국면에 있는 부분이 4%가 되는 것 같습니다. 4%. 그래서 건축사분들이 생각하는 부분이 무조건 일을 수주해야 된다. 41%. 그리고 건축 외에 다른 일을 알아보고 있다. 이 부분이 23%이기 때문에 여러분 2024년도 서바이벌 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설문조사가 경영 관련해서 어려운 점이 무엇인지 그 원인을 좀 살펴봤습니다. 자, 건축사 사무소 운영의 어려움은 어제 오늘 문제가 아닙니다. 건축사님은 지난 수십 년간의 건축사 사무소의 경영 관련 문제의 원인이 무엇이라고 봅니까? 그러니까요, 30년 전에 건축사 사무소의 뉴스와 30년 후에 지금 뉴스를 보면은요, 그 어려운 점이 다 똑같은 것 같습니다. 똑같은 것 같다. 그래서 항상 어려웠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건축사분들에게 경영 관련 문제의 원인이 무엇이냐 이렇게 좀 질문을 했는데요. 가장 많이 나온 대답이 민간 설계의 건축 설계비가 너무 싸다. 그래서 공공발주 설계비처럼 올려야 된다. 이 부분이 무려 47%의 답변이 나왔습니다. 47%의 답변. 537명이 투표를 했는데요. 이게 건축사 신문이라든가 여러 단체에서 이러한 설문조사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제 건축학교 유튜브에서 이렇게 설문조사를 해보면 많은 분들이 참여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설문조사의 100%의 신뢰성을 확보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그래도 이게 건축사분들의 대략 의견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민간 설계의 건축 설계비가 너무 싸다. 공공발주 설계비처럼 올려야 된다. 이렇게 말한 부분이 47%인데 IMF 이후에 전문직의 이 수가의 담합에 대한 문제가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지적이 나와 있기 때문에 그 이후로 민간 설계비는 무한 경쟁으로 들어간 부분이 있습니다. 그 이후로 정해진 설계비가 없고요. 민간 설계비는 무한 경쟁입니다. 그러나 공공발주 설계비, 그러니까 공공에서 발주하는 건축물의 설계비는 법에서 정해진 설계비가 있습니다. 지금 허가권자 지정 건축 감리비도 법에서 정한 감리비가 있기 때문에 그 요율에 맞춰서 감리비를 받고 있는데요. 설계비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민간 설계의 건축 설계비가 너무 싸다.
공공발주 설계비처럼 설계비를 올려야 된다는 부분이 47%의 의견이 나와 있습니다. 그만큼 건축사 사무소의 경영 관련 문제에 있어서의 설계 수가가 낮다. 이 부분을 올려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요. 건축 시장에 비해 건축사 사무소 수가 너무나 많다. 이 부분이 29%가 됩니다. 29%. 대한민국의 건축 시장에 비해서 건축사 사무소 수가 너무나 많다. 이렇게 답변하신 분이 계시는데요. 매년 건축사를 1000명 이상을 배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한 15,000개의 건축사 사무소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건축 시장에 비해서 건축사 사무소 수가 너무나 많다. 특히 경기가 좋을 때는 이런 문제가 없습니다만은 경기가 안 좋을 때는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에 봉착하기 때문에 건축사 사무소 숫자의 부분에 대한 지적도 여기에 나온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과다한 건축 규제가 너무 심하다. 이로 인해 설계 기간이 너무 길어지고 있다. 사실 현장을 보면은 건축물 해체에 관련된 규정이 상당히 강화됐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도 기간이 상당히 길어졌고 비용도 늘어났고 여러 가지 제반 공사 비용도 많이 올라간 것 같습니다. 현재 경기가 어려운 부분이 공사비가 너무 많이 올랐다. 이 부분이 상당히 좀 큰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그리고 금리, 물가, 인플레이션 이런 부분들에 복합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사실 신축공사 부분에 있어서 그 실적이 상당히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외에도요, 규제가 갈수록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과다한 건축 규제, 심의 이런 내용들을 개선한다, 개선한다 계속해서 말을 하고 있지만 실제로 피부적으로 개선되는 부분은 느끼지 못하고 있습니다. 더 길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 인허가 기간도 길어지고 있고 착공에 대한 준비 기간이라든가 심사라든가 이 부분이 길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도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 있다. 이게 14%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인건비가 너무 올랐다. 직원 채용이 너무 어렵다. 이 부분을 하소연한 부분이 5%가 되고 있고요. 기타 의견은 5%로 댓글로 남겨두셨습니다. 그래서 민간 설계의 건축 설계비가 너무 싸다. 공공발주 설계비처럼 올려야 한다. 이 부분이 무려 설문의 47%가 답변을 했기 때문에 이 이슈를 여러분과 같이 좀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민간 설계비 대가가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지 이 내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언론 뉴스를 보면은요, 공공건축 대가 대비 민간 설계비가 6배가 적다. 6배가 적다. 그러니까 민간 설계비가 공공발주, 즉 공공건축의 업무 대가에 비해서 6배가 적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6배가 적다. 자, 안전한 건축을 제공하기 위해 건축이 공적인 영역으로 가치평가를 받아야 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고요. 언론 뉴스입니다. 언론 뉴스. 아직까지 30년 전과 비슷한 수준의 민간 설계 대가를 현실화해야 된다고 설명을 했다. 이게 언론에 나온 내용입니다. 언론에 나온 내용인데 무려 30년 전에 설계비와 30년 후 2023년에 설계 대가가 비슷하다. 정말 놀라운 뉴스가 아닐 수 없습니다. 정말 놀라운 뉴스다. 물가가요, 매년 2%, 3%의 상승을 했는데 왜 설계비는 30년 전에 설계비와 비슷합니까? 이게 무한 경쟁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현재 민간 설계 대가는 정해진 게 없습니다. 정해진 게 없다. 시장은 한정되어 있고 건축사 사무소는 매년 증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정해진 파이와 건축사 사무소의 그 숫자가 비대칭하기 때문에 당연히 민간 설계 경쟁에서 대가가 계속해서 낮아지고 있는 이런 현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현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언론에 나온 뉴스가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6배 적은 민간 대가를 현실화를 해야겠다. 이 부분에 있어서 민간 설계비를 올려야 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민간 대가 법제화를 좀 추진하고 있는데요. 건축사법 개정안이 국회에 발의가 됐습니다. 그래서 설계비 현실화에 전사적 역량을 집중하겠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요. 2023년 10월 31일에 국회에서 발의가 됐습니다. 국회에서 발의가 됐다. 여기서 보시면은요, 건축사법이 있는데요. 건축사법 19조의 3을 보면은 공공발주 사업 등에 관련된 건축사의 업무 범위 및 대가 기준이 나옵니다. 이 내용이 무슨 내용이냐? 국가가 발주하거나 지방자치단체가 발주하거나 조달청이 발주하거나 공공기관의 운영에 관련된 이 내용으로 발주하는 프로젝트는 건축사의 업무 범위 대가가 말 그대로 설계비죠. 설계비는 정해진 대가 기준을 적용해야 된다. 여기 나오죠. 대가 기준을 적용해서 발주해야 된다고 건축사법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법에 공공발주 사업은 그 대가 기준을 적용하는 기준이 있는데요. 민간 설계에 관련된 대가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해진 요율이 없는 것이고 무한 경쟁을 하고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요, 10월 31일에 발의된 내용이 뭐냐면 여기서 공공발주 사업에 관련된 내용이 나와 있는데 이 부분을 삭제를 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업에 건축사의 업무 범위 및 대가 기준을 공통으로 적용을 하자. 이렇게 입법 발의가 됐습니다. 이게 2023년 11월 1일 뉴스입니다. 11월 1일 뉴스. 그래서 건축사 업무 대가 기준을 공공과 민간에 공통 적용할 수 있도록 건축사법 개정안이 발의됐기 때문에 이게 국회에서 통과가 되고 실제로 시행을 하게 된다면 설계비가 얼마가 올라갈 수 있을까요? 앞서 말한 언론 뉴스에서 6배가 적다고 했기 때문에 정말로 최대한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은 6배가 올라갈 수 있고요. 현재 건축사 사무소마다 설계비가 다 다르기 때문에 어떤 부분은 3배 올라갈 수 있고 어떤 사무소는 6배가 올라갈 수도 있고, 그래서 민간 설계비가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2023년 11월 1일자 뉴스이기 때문에요. 현재 지금 2023년 12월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2023년 10월 31일에 건축사법 개정안이 발의를 했습니다마는 앞으로 여러 가지 변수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고 있는 이 추후 일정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생각하는 민간설계비 개정 관련 예상 일정을 좀 생각해 봤는데요. 지금 2023년 12월부터 대한건축사협회 회장 선거가 이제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2024년 2월에 제34대 대한건축사협회 회장이 선출이 됩니다. 회장이 선출이 된다. 자, 그리고 정치적으로 중요한 이슈가 있죠. 2024년 4월에 국회의원 총선이 있습니다. 이러기 때문에 10월 31일 날 입법 발의를 했습니다만은 현재 국회는 거의 끝났다고 봐야 되겠죠. 다음 총선을 위해서 지금 뛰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조금 정치적인 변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입법 발의를 했습니다만은 이게 통과가 될지 제 개인적으로는 좀 의문이다. 그래서 많은 국회의원들이 다음 총선을 보고 뛰기 때문에 상당히 조금 어수선한 그런 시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간에 10월 말에 입법 발의를 한번 했기 때문에 다음 국회 임기 때 한 번 더 발의할 수 있는 그런 여지는 쉽게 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첫 단추가 어렵고요. 두 번째는 쉽기 때문에 1단계는 한번 넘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2024년 4월에 국회의원 총선이 있고 그 총선 후에 이제 국회에서 각 위원회별로 또 구성을 하겠죠. 그 다음에 재입법 발의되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그러니까 빠르면은 뭐 5월, 6월, 7월 이 정도의 재입법 발의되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고요. 이게 순차적으로 잘 진행된다면 2024년도나 2025년도 입법 추진이라든가 공포가 될 것 같은데요. 하나의 법이 공포가 되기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걸리죠. 여러 가지 위원회도 뭐 걸쳐야 되고, 그리고 또 뭐 소위원회, 본위원회, 또 법제위원회까지 다 통과가 된 다음에 본회의까지 상정이 되기 때문에 뭐 빠르면은 2024년 하반기, 제 경험으로는 2025년도까지는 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빠르면은 2024년 하반기에 시행을 할 수도 있고요. 통상적인 절차를 보게 되면은 이 입법에 관련된 기간이 1년에서 2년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2025년에는 공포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2025년 상반기라든가 2025년 하반기에는 민간 설계비가 공공발주 설계비 기준에 따라서 적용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법이 입법되면은요, 설계비는 현재 설계비에서 3배에서 6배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장에서 평당으로 우리가 설계비를 보지 않습니까? 평당 10만 원, 15만 원, 25만 원, 30만 원, 50만 원 이렇게 각 건축사 사무소마다 다양하게 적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공공발주 대가로 적용이 된다면 지금 현재 공공발주 대가는 평당 한 50만 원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당 50만 원만 되더라도 현재 평당 10만 원에서 5배가 올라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민간 설계비가 상당히 많이 올라갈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왜? 공공발주 설계 대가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그 기준에 맞춰서 민간 설계비를 올리면 평당 50만 원 정도로 올라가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요 내용은요, 건축사업계에서 가장 뜨거운 이슈이기 때문에 앞으로 34대 대한건축사협회 회장이 어떻게 선출되고 이제 그 역량을 여기다가 다 투입을 시켜서 민간 설계비를 현실화하는 그런 차원으로 입법 추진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외에 다른 여러 가지 법을 개정하는 뉴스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3년도를 마무리하면서 2024년도에 조금 주요한 이슈들을 좀 설명을 드렸고요. 여러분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2024년도는 상당히 어려울 것으로 모두 다 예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잘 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올해 너무나 힘든 시기를 잘 버티셨고 잘 마무리하시고 2024년도 계획을 잘 짜서 서바이벌 할 수 있는 전략을 잘 세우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2023년도 마무리하고 2024년 경기 전망을 좀 보여드렸는데요. 앞으로 다른 뉴스로 여러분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 한 해 수고 많으셨습니다. 2024년 계획 잘 세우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관용 건축사였습니다.